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여긴 우리가 접수한다.
우리 거점 노예예요. 힘들 때?
A 확보 중. 점령. 전진 기지를 점령하고 알파 확보 완료. 아군이 앞선다. 브라보 확보 중. 브라보 확보 중.
재장전!
브라보를 점령했다. 알파를 잃고 있다.
리센지, 리센지.
A를 뺏겼다.
재장전!
찰리 점령 중.
건너스키!
화물 컨테이너에 적 발견.
탄창 교체!
알파 확보 중. 알파 확보 중. 브라보를 잃고 있다. 아군이 앞선다.
됐죠, 많이.
브라보를 지원해라.
와,
정찰기 요청한다!
목표를 둘 점령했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좋아해. 겨터를 좋아한다고?
브라보를 잃고 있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대북 귀환하겠다.
재장전! 사격지 아군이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나폴레옹?
레이더 탐지 개시.
나폴레옹도 뭐, 빵집 안 된다는 말은 없으니까.
적 처치 완료!
아, 뭐야, 뭐야?
재장전!
아,
알파의 지원이 필요하다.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지리지, 저거는.
서둘러 빨리! 재장전!
확산탄 발사 준비.
정찰기 요청한다!
응?
현장에 무인 정찰기.
응? 오, it's mine. 빨리 자수해요. 누가 잘못했어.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이거 구분되나?
알파에서 팀 지원해.
난 나야.
목표 처치!
A에서 아군을 지원해. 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
중앙에 적이다.
있어요. 샷건 조심하세요, 칼리파님. 아, B로 갔나?
좌표 표시 완료! 당장 공격해!
B로 갔나 보다. B로 갔나 보다.
스트라이커 33 현장에 도착했다.
알파 지원해라.
수류탄 투척!
여기는 스트라이커 공격받고 있다.
목표를 확인했다!
여기는 로더 20 알겠다.
맞았어! 적 처치 완료! 탄창 교체!
그르그르그르그르그르.
A 지원해. 절반은 우리 승리다. 계속 알파를
아, M4 겁나 느리네. M4 쓰레기. 어허. A 있다.
알파에 있다.
끝에 있어요, 끝에.
대기하라.
바리케이트. 아, nice, nice, nice. 아이, 그거 빨리 말하라고.
알파 확보 완료.
아, 정말.
브라보의 적이다.
<laughs>
이동해.
B컷, B컷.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
같은 편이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탄창 교체!
2층 하나, 2층 하나. 어허허허허. 나이스. 바로, 바로 꽂아버리네.
공격 처리!
와, <laughs> 나이스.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질부했다.
목표를 둘 점령했다. 나머지도 확보해.
중앙에 적이다.
적이 알파를 확보한다.
아이씨.
C 확보 중. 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
스트라이커 33 현장에 도착했다.
브라보를 지원해라.
아, 뭐야, 조금 남았네.
뒷골목에 적. 정찰기 요청한다.
아군 확산탄 접근 중.
한 놈 잡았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저! 브라보 한번 갑니다.
알파의 적 이동하라.
여기는 스트라이커 공격받고 있다. 본체가 분산된다. 공격하자. 대비하라.
건방진 자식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브라보를 잃고 있다. A에서 아군을 지원해.
뒷골목에 적. 처리 완료.
B에서 아군을 지원하라. 아군 호버젯이 현장에 도착했다.
재장전. 수류탄 투척.
알파를 잃었다.
한 놈 처리. 목표 지점 공격해.
여기는 로더 20 알겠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와우.
찰리 확보 중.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아, 잡았는데.
적이 목표를 둘이나 점령했다.
아,
찰리에 있다. 대기하라.
형, 진다, 진다, 이거.
아군 순항미사일 발사.
안 먹으면 진다. 아!
B를 지원하라.
이제 이겼다.
찰리를 확보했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받아버려.
목표 둘을 점령했다.
재장전.
우리가 유리하다.
예, 크크. 예, 크크.
탄창 교체.
A 확보 중.
형님, 한 명 못 봤어요? 한 명 못 봤어요? 지나갔는데? 걔인가? 잘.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여긴 우리가 접수한다. 끝까지 집중해.
리얼로.
여기는 로더 20. 알겠다. 확산탄을 발사하겠다.
탄창 교체! 본부! 당장 정찰 보내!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저거 하면 다야?
훌륭한 전투였다.
나이스.
잘했다.
아. <laughs>